하루에도 5, 6분 이상의 의뢰인들이 이혼과 관련된 고민을 갖고 저를 찾아오시는데요. 이혼 사유 중에서 가장 높은 비율이 부정행위가 아닐까 싶습니다. 부정행위 문제로 이혼을 고민하는 부부들의 사연을 살펴보면 안타까움이 있었기에 오늘은 법률적이지 않은 이야기를 간단히 해볼까 합니다. 남녀의 관계는 설마 그런 사이에서도 외도가 될까라고 생각하는 사이, 예를 들면 우리 아내와 아들 친구의 아빠 사이, 즉 학부형 사이, 또는 우리 남편과 내 여동생 사이, 즉 형부와 처제 사이, 또는 우리 아내와 아들 수영 선생님 사이, 즉 교사와 학부형 사이, 또는 우리 남편과 남편 회사의 여직원 사이, 회사 동료 사이 등 언제든 남녀 사이는 특별한 관계로 발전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여러 사건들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물론 의심스럽기는 하지만 실제로 아무 문제 없는 관계도 많고 대다수의 남녀는 상식적으로 적정 수준을 유지하면서 무리 없이 사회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혼 전문 변호사로서 저는 부부 사이에서 서로의 남녀 문제에 관한 적정한 수준의 의심은 괜찮다, 아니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것이 상대방에게 극심한 정신적 고통을 유발할 정도의 의부증 또는 의처증이 된다면 그것 자체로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매일같이 배우자의 휴대전화를 열어서 대화 내용을 샅샅이 뒤져보고 외출할 때마다 누구랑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영상통화를 요구하고 근거 없이 외도를 의심하는 것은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의 의심과 그에 대한 해명 및 의혹 해소는 법률혼을 맺는 부부라면 서로에게 해야 할 최소한의 배려라고 할 것입니다. 상대방이 의심을 하는 그 순간 바로 의혹을 해소해주고 상황을 개선한다면 불필요한 의심과 부부싸움은 조기에 불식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 여자 동창과 문자를 주고받다가 그 사실을 아내에게 들킨 경우에 그 사정에 대해서 정확히 알려주고 아내가 싫어한다면 그 관계를 완전히 정리를 하는 등의 노력을 하는 것이 다툼을 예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배우자의 의혹 제기에 대해서 오히려 왜 나를 의심하냐고 하면서 크게 화를 낸다거나 너는 의처증이다, 그래서 내가 너랑 못 사는 거다 라는 등의 감정적이고 공격적인 대화를 이어간다면 그로 인해 부부간의 불신과 상처는 더욱 깊어집니다. 법률혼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적당한 구속과 관심, 그리고 집착, 특별한 관계에 대한 기대를 감수하겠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각오가 되어 있지 않다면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의처증, 의부증과 부부 사이의 합리적인 외도 의심의 적정한 기준을 세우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는 하지만 부부간 서로에 대한 배려만 있다면 적당한 의심 또는 관심을 의처증, 의부증으로 치부해버리기보다는 그렇게 발전하기 전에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